상호야 가자. 언제 우리 둘이 또 여행 가보겠냐? 벌써 입대 가능해? 아무로 산 리빙에 꽂어뜨던데 結婚したからといって男と女が別の生き物になるわけじゃないからまた何かあったらすぐ連絡します俺が浮気してあっあっあっあっあっあっ Stop. The condom came off inside my vagina, and at present I'm unable to locate. That's way more information than I needed.

아이를 찾으러 왔어요. 어디 있어요? 누구요? 아니 다들 돈다는데왜 나만 나시를까? 이 사건이 터졌을 때 접수가 가능한 겁니다. 아, 답답하네 진짜. 김시실에 음, 있었던 비명소리가 들려서요.